고구마를 썩지 않게 오래 보관하는 방법, 가장 간단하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고구마는 수분이 함유되어 있는 작물이기 때문에 남는 신문지를 여러 장 준비해 주시고 고구마가 서로 겹치지 않게 신문지로 돌돌 말아서 보관해주면 습기로 인해 썩는 경우를 방지하고 가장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준비해둔 고구마를 보관하기 전에 미리 하루 이틀 정도 건조시켜서 수분을 빼내고 보관하면 더 간단하면서 썩지 않게 보관을 할 수는 있지만 첫 번째 방법보다는 안전하지 않으니 같이 병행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습기가 생기지 않도록 박스에 구멍을 내어 바람이 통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온도가 십오 도 이상 올라가면 줄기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적정 온도인 십일 도에서 십오 도 사이가 되는 공간에 냅둬 두시면 습기도 사라지고 줄기도 생기지 않아서 더욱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고구마가 썩지 않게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물론 해당 방법들을 전부 모아서 실천해주면 가장 오래가고 좋은 보관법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